데이트 비용 안 내는 여성들의 생각이 궁금해. 생각보다 데이트 비용 남자가 다 내는 케이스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일절 안 내는 여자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안 내는 거야? 딱히 별 생각 없는데 그냥 전 남친들의 작품인 건가? 진짜 궁금해서 글 써봐. 안 내도 만나주는 남자 널렸다. 능력 있는 남자 만나니 안 내도 된다. 본인이 만나주는 거라 생각한다. 신기하게. 근데 이제 아 근데 사실은 원래 그 대부분 비용 안 내시는 분들의 생각은 그 데이트 비용이라는 게 뭐냐, 데이트 비용이 뭐냐면, 근데 이거는 뭐 그냥 그냥 안 내는 경우도 많겠죠. 그러니까 이런 걸로 크게 의미 부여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뭐 비용을 내냐 안 내냐 어차피 근데 그 조금 길게 만나시는 분들은, 그러니까 연애라는 게 대부분, 그러니까 이걸 알아야 되는 게 연애 결혼을 많이 같이 생각하는 분들이 백 퍼센트예요, 사실은. 뭐 말 겉으로는 연애랑 저랑 결혼이랑 다르게, 다르게 생각해야 하는데 뭐 그렇게 생각하는 건 자유지만 어쨌든 시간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시간 낭비입니다. 그렇게 시간 낭비하는 사람은 없죠. 특히나 좀 성공한 사람일수록 시간에 대한 중요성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연애 결혼을 절대 따로 생각하지 않아요. 물론 다른 분들은 또 아닌 분들이라고 인터넷에 말하지만 그런 분들 실제, 실제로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데이트 비용도 마찬가지인데 데이트 비용 안 내는 사람 사실 실제로는 없어요. 그러니까 현실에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든 내요. 그것이 뭐 나중에 결혼할 건데 이러면서 내가 무슨 뭐 해워, 해워, 해오면 되지 이런 식으로 나중에 내던지. 그러니까 어, 비용이라는 게 단순 현금만을 뜻하는 게 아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든 내고는 있다. 그것이 어떻게 보면 여성분들의 뭐, 뭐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 자산의 가치라든지 그런 걸로 자기가 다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단순 현금 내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그걸 판단할 수 없긴 해요. 그러니까 이게 요즘 너무 이 현금 중심적인 <laughs> 그 사고방식이 되게 많은데, 뭐 순자산, 제가 늘 그래서 총자산이 그 실력이라고 했죠. 무조건 여러분들이 좀 큰 관점에서 봐야 돼요. 지금 당장의 현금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좀 큰 시작, 시각에서 보면 다른 사람들의 연애, 결혼, 라이프 스타일도 좀 이해가 갈 겁니다.